태준 씨. 한태준. 일어나라, 태준 씨. 시차 때문에 힘들지. 도시락 싸왔다? 빨랑 일어나. 이래야지. 간진다. 어? 일어나. 어? 어.
아, 누구야? 누구세요?
죄송합니다, 손님. 저기 방을 잘못 찾아왔나 봐요. 죄송합니다. 맞는데. 여기 저 총지배인 방이 맞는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?
잘 모르겠는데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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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다치셨어요? 죄송합니다.
아니 뭐야?
도시락. 제니가 만들어준 거야.
그래? 잘 됐다. 아!
그 여자 누구야?
그 여자?
태준 씨 방, 태준 씨 침대에서 태준 씨 와이셔츠 입고 자고 있는 그 여자.
아,
아,
신경 쓸 일 아니야. 밥이나 먹자.
도대체 생각이 있는 사람이야? 그렇게 당하고도 또 여자냐고!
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어요.
호텔 객실만 해도 623개야. 그중 422개 방에 손님이 들었고 나머지 200개 방이 비었어. 그래, 201개.
201개지.
아무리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 쳐도 그래. 어떻게 태준 씨 방에다 여자를 재워?
아, 됐어, 그만하자.
그러다 다른 직원들 눈에 띄기라도 하면 어쩔 건데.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거 지긋지긋하지도 않아?
지긋지긋해! 그러니까 그놈의 여자에게 그만 좀 듣자.
도시락 안 먹을 거야!
총지배인님,
어?
말씀하신 거.
그래. 고마워. 어제 있었던 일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
예.
가봐. 잘 쉬었어요?
예, 어젠 고마웠어요.
갑자기 정신을 잃길래 일단 내 방으로 데려왔어요. 객실로 옮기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 사람 눈에 띄게 될 것 같고 번거로울 것 같아서요.
네.
아직 경찰에 알리진 않았는데 어떡할까요? 원하면 지금이라도 대신 신고해 줄 수도 있는데.
아니요, 됐어요. 그럴 거 없어요. 고의로 그런 것도 아니고 다들 술이 너무 취해서 생긴 일이에요. 그런 일로 괜히 문제 만들고 싶지 않아요. 어젯밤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. 아무 일도요.
아, 이거 간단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하고 청바지 하나 샀어요. 옷이 필요할 것 같아서.
고마워요.
조심해서 돌아가요.
지금 뭐 하세요?
네, 순정 씨.
지금 뭘 염탐하고 계신 거예요?
그 염탐이래 말 조심해요.
이것 보세요, 오지배인님. 아무리 그래도 이번 총지배인 결정은 절대로 번복되지 않아요. 이미 game over라고요. 상황 종료. 이 정도면 인정할 거 인정하시고 깨끗하게 받아들이셔야죠.
인정하긴 누굴 인정해요? 참나 몰라도 한참 모르시는구만 정말.
내가 뭘 모른다는 거예요?
바로 저거요 저거. 어? 저게 한태준의 실상이야. 이제 알겠어?